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 주의 말씀 앞에 선 주의 자녀들 위로하시고 주 안에서 살아갈 힘과 용기를 발견케 허락하여 주옵소서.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에게 새달을 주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조금씩 움트기 시작했던 나뭇잎들이 이제는 제법 그 푸르름을 아름답게 뽐내고 있습니다. 늘 그대로인 것 같은데 어느새 돌아보면 자연은 생각지도 못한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은혜도 이와 같은 것이 아닌가 합니다. 평범한 일상 속에서 생각지도 못한 은혜를 주십니다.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같지만 삶의 작은 일들 속에서 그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깨닫게 해 주시지요. 오늘도 주실 그 귀한 은혜를 소망하며 활기차게 하루를 시작하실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고린도전서 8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고린도 교회가 가진 또 하나의 질문에 대한 답을 들려줍니다. 그것은 우상의 제물로 바친 음식을 먹는 문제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 그러니까 바울이 활동하던 시대는 지금보다 훨씬 더 종교적인 시대였습니다. 다시 말해 모든 삶의 일상들이 종교적인 제도와 관습에 깊이 연루되어 있었다라는 것이지요. 음식에 관한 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금도 사실 고기를 먹는 일은 귀한 일입니다. 먹을 것이 풍족한 지금의 시대에도 고기를 먹는다고 하면 오늘 무슨 날이야? 하며 뭔가 특별한 일이 있는 것으로 여기지요. 우리도 예전에 이밥에 고깃국 하면 최고의 음식으로 생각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하물며 바울이 활동했던 시대에 고기를 먹는다는 일은 얼마나 특별하고 또 귀한 일이었겠습니까? 그래서 고기는 대부분 종교적 제사와 관련되어 있었습니다. 귀한 음식 재료인 만큼 자기가 섬기는 우상에게 제물로 바친 후에 그 다음에 먹는 것이 대부분의 관례였습니다. 아무리 그리스도인이라 해도 세상 제도와 관습에서 완전히 벗어날 수는 없지요. 그리스도인이 소도 기르고 또 그 소를 도축하고 판매하고 요리하는 등의 모든 일들을 다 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그러니 바울 시대 고기를 먹는 것은 곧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이 고린도 교회 안에 큰 갈등을 야기했습니다. 어떻게 그리스도인으로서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을 수 있겠는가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있는 반면에, 또 한편에서는 세상에는 하나님 외 신이 없고 우상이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으니 그 앞에 바쳐졌다고 해서 무슨 큰 의미가 있다는 것인가, 그러니 고기를 먹어도 상관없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이에 대해 어떠한 대답을 들려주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 1절에서 3절을 보면 지식보다 중요한 것이 사랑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지식은 오히려 우리에게 교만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언제 넘어집니까? 특히 믿음 생활을 오래 한 사람들 중에 언제 믿음이 흔들리게 되죠? 아이러니하게도 내가 하나님을 다 안다라고 착각하는 순간 시험에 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도 이후에 고린도전서 10장 12절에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줍니까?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우리는 하나님을 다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결단코 지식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가 무엇으로 구원을 받습니까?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혹여 우리가 믿음의 지식이 부족하다 해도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면 그 사랑으로 우리의 부족함을 채워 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사랑으로 대해 주셨는데 우리도 형제를 대할 때 무엇으로 대해야 한다? 무엇보다 사랑으로 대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바울도 오늘 말씀 4절에서 6절까지 하나님 외에 신이 없고 우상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에도 믿음이 약한 사람들 중에 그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는 것을 보고 시험에 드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될 수 있습니까? 11절입니다. 그러면 내 지식으로 그 믿음이 약한 자가 멸망하나니 그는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죽으신 형제라. 나는 믿음에 관한 지식이 있고 그래서 그 행동이 괜찮다라는 것을 안다고 해도 혹여 나의 모습에서 아직 믿음이 약한 지체가 실족할 수 있다라는 것을 안다면 어떻게 해야 한다? 그 행동을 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정말 참된 믿음의 지식이 있다면 오히려 그 형제의 연약함을 배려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도 주님이 핏값으로 산 귀한 존재라는 사실, 무엇보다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 앞에 완벽한 존재가 아닙니다. 나도 주님의 거룩함 앞에 서면 문제투성이지요. 그런데 주님이 그런 나를 사랑으로 그 귀한 십자가의 보혈로 덮어 주셨습니다. 그 사랑을 안다면 어찌 연약한 자들을 실족하게 할 수 있겠습니까? 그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사랑입니다. 사랑으로 이해하고, 사랑으로 배려하고, 사랑으로 품어줌으로 형제 안에서 아름다운 화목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는 어떠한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서 있습니까? 사랑으로 모든 것을 감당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 안에서 모든 것을 행하며 가정을 섬기며 교회를 섬기며 일터를 섬기며 주의 충만한 사랑 가운데 늘 거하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코로나19의 어려움 가운데서도 낙심하거나 지치지 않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충만한 사랑의 능력으로 모든 것 감당하며 늘 기쁨과 평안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 주님께 올려드리오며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